안녕하세요. YS Swim의 김예슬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몰카 주작에 대해 해명하려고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 영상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영상이 이 영상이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 영상인데요. 사실 제 채널이 수영을 알려주는 채널이다 보니 크게 댓글들이 많지가 않은데 요 근래에도 계속 뭐 이런 댓글들 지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작. 제가 당시에 수영장을 찾아갔던 회의 내용을 보여드릴 테니 판단을 한번 직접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 함께 한번 보시죠.
선생님 옆에 하면 시간이.
야, 얘들아, 이게, 이게, 야, 이게, 이게 빚쟁이 쫓아올 것 같은데, 이거.
에? 아, 잘 안 나와요.
어?
잘 안 나오게.
어?
여기 선생님은 저기 옆모습만 살짝 나오게. <laughs>
<laughs> 그럼 오늘 저 우리 연습 시간이, 연습 시간이 한 시간, 한 두 시간, 두 시간 가까이 되려나?
그거 다 하시려고요? 못 하실 것 같은데?
그러면은 연습량을 좀 줄여가지고 한 시간 반 정도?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한 삼십 분을? 그러니까 워밍업하고 한 시간 반 정도로 하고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삼십, 삼십 동안 배우는 거로 하고, 그리고 삼십 분 안에 배우는 거로 하고, 이십오 스타트 하면서 시합 한번 하고, 어.
그 다음에 배우는 걸로. 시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동.
그리고 마치는, 어, 마치는 걸로 하는 걸로 하지 뭐.
이동.
어?
그러면 저희 여기서 회의한 거 찍고요. 한 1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아이들 운동한다니까 그때는 저희 잠깐 또 대기했다가 중간에 들어가서 먹방 유튜버 제가 할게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오늘 연습을 오늘 연습을 아, 기다려.
<laughs> 나중에 그 수달로 나오려고 준비하는 거야?
아, 기다려.
장애 수영자?
예슬이가 너무 많이 한다고 줄이래.
아, 그 연습 한 1시간 반 선생님 가능하시죠?
어? 예. 어?
한 시간 반.
<laughs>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충분하지.
충분하죠? 그래서 한 시간, 한 시간 반 하시면 한 끝나기 한 십오 분 전에만 알려주시면 저희가 그때 투입하면 되니까.
음.
일단 훈련부터 뭐 시합이 있다니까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제가 유튜버 이름은 먹어줘 티비.
먹어도 티비야?
먹어줘 티비의 Y.
와이.
<laughs> Y. 예술이라서 Y로 이름을 제가 소개할 때 그냥 선생님들이 학생들한테 오늘 그 먹방 유튜버가 수영을 배우는 컨셉으로 촬영한다고 해서 너희들이 수영을 가르쳐주는 걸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잘하는 친구 혹시 있을까요? 수영? 저를 알려줄 만한 친구?
응?
좀 말도 좀 잘하고 수영도 잘하는 친구?
아, 요즘 이 중학교 애들이 말을 안 해. 카메라는 어 사진 찍기도 아예 이게 이렇게 다 감춰버려 애들이.
그죠? 울렁증이 있어서.
누가 있냐?
아, 그래요?
남자, 남자애들을 시키면은
응.
남자 누가 있어?
한영이 말 좀 하면 말 좀 하면 잘하지 않을까?
좀 나설 수 있는 친구.
어?
수영을 나는 알려줘야 돼.
아, 용아. 한, 용하고 한영이, 한영이하고.
용, 용, 그래.
한 명 하면 또 어색할 수 있으니까 두 명을 그럼 붙여주시면 그 친구들하고 제가, 그 친구들이 저는 수영 못하는 사람이고 먹기만 하는 애인데 와서 수영을 배우는 거죠.
어, 요- 그, 그런 놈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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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먹, 네 몸을 보고야 먹기만 하는 사람이라고 안 그러겠는데?
그래서 저 다 아시죠?
네, 본 적 있는 거.
아, 본 적 있어요.
구독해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햄버거 열 개씩 먹는 애로 너 몇 개 먹니?
어? <laughs> 음, 음,
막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laughs> 물어보면서 하고, 그러다가 이제 배우다가 갑자기 수영을 잘하는, 잘하는 거죠. 와, 이 실력이 좋은 선생님이랑 막 이러면서 하다가 이제 선생님하고 사실은 뭐 내 이름은 김예슬이야 하고 딱 안경을 벗었는데 애들이 누구지? <laughs> 이렇게 보면 이제 제가 선생님들한테 가서 인사하고 선생님들이 이제 소개해 주시는 거죠.
음, 음. 음, 됐어?
뭐 이제 학교 선배고 뭐 지금 이렇게 해서 너희들한테 뭐 유튜브 찍으러 왔다.
응? 어, 오늘 어차피, 어차피, 어차피 오늘 쉬, 쉬, 원래 프로그램 쉬는 거잖아.
<laughs> 나만 얘기하는 거지? 나만. 다.
그러니까 그냥 오늘 왔으니까 그냥 요 정도만 요렇게만 하면은 한 시간 반 정도 프로그램 될 것 같은데. 어? 그죠?
해보시고 중간중간 또 이렇게 해주시고.
어, 아니, 그럼 됐어, 그러면. 그 정도면.
네.
요거 워밍 요거, 요거는 지워버리고.
아, 이거 하고, 모노핀 이거 있지, 이걸 지워버려야 돼.
그래, 모노폰은 그래.
이게 너무 시간 많이 걸려.
어, 어,
끼고 장비하고 이러니까 요것만 하고, 웨이브하고, 스프린트하고,
좋네요.
어, 그래, 어.
이건 키 줄이고, 풀 줄이고,
오늘 애들이 너 온 거
좋아하겠네요.
어,
좋아하겠다, 야. 운동
어,
칠십오 줄이고,
줄여준다고.
다행이네.
어.
그래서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애들이랑 간단하게 시합을 하던지 뭐 이제 수영에 관한 얘기를 하던지 하고,
응, 요거, 어? 응, 응.
선생님들 소개를 하고 싶은데 선생님들이 얼굴을 나오는 걸 좀 부담스러워 하셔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식사하면서 그냥 제가 얘기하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네, 그 다음에 시합할 때는 뭐 릴레이를 해도 되고 한 명이랑 제, 저랑 먼저 시합하고 내가 이기면 나한테 음료수 사주고 내가 지면 너희한테 밥을 살게,
어. <laughs> 음, 좋죠. 음,
밥을 사겠다.
음, 음,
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합하고, 뭐 형선이도 잠깐 할 수 있으면 같이 뭐 팀 짜가지고 릴레이 한번 하고, 그리고 이제 식당으로 이동해서 식사 같이, 부모님들도 오셔서 같이 식사 그냥 하시는 걸로 그렇게 해주시고,
음, 음, 음. 그래, 어. 아니, 아니, 됐어. 애들만 해.
아니, 같이 그냥. 근데 뭐 하세요 그럼 부모님들은 기다리는 동안?
기다리면 대기.
기다리는 거야.
대기요? 같이 하세요 같이.
옛날에, 옛날에 엄마도 그랬어. 너 엄마도 그랬어.
그래요?
<laughs> 너희도 엄마 아빠도 옛날에 다 그랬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같이 그냥 제가 말씀, 저도 인사드리고 부모님들한테 나오면 인사드리고 같이 그냥 이동해서 자리는 넉넉하게 좀 해놨거든요.
<laughs> 어? 어, 어, 어. 음, 음,
부모님들 오실 거 예상해서 한 서른 명?
음, 음, 음.
서른 명 이상, 아, 백 명까지 가능하다고 사장님이.
백 명 가까이 된대요. 한 오, 육십, 오, 육십 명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사장님이 백 명까지 가능하다면서 그냥 해주신다 했으니까 그냥 같이 이동하셔서 식사하시고, 네, 같이 하시고 그리고 이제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 같이 할 수 있으면 하고, 어, 그래. 응, 음,
그동안은 계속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저희는 하면 되고 두 분이서 알아서 촬영은 해주실 거고, 수중은 이제 형선이가 맡아서 설명 들으면서 해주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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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처음 선생님 해주실 거는 그냥 먹방 유튜버로
어.
음.
뭐 먹어줘 티비에서 어, 와이
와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자고.
<laughs> 했다.
여기서, 어? 여기서, 여기서 하나, 뭐 예를 들어 한 두, 두 개 잘 나온 애를 갖다가, 어? 여기서 누구, 누구 누구 잘 나온다고 해가지고 용화, 용, 너 이거 용화하고 뭐 누구 애들 말 잘하는 놈들 있잖아. 두 놈을 딱 집어가지고 야, 니네 기록 잘 나왔다 그리고 야, 니네 저기 저기 이, 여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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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튜버 선생님 오셨는데.
유튜버, 어, 지도해라.
유튜버 이, 이 사람 먹방 지도 음, 너도
근데 그때 들어올 때가 이때 들어온다고? 이 끝날 쯤에 십오 분 전 그때 들어간다고?
선생님들이 신호 주시면 그때 들어갈게요. 예,
어.
어, 칠십, 칠십오 할 때 우리 이제 어, 그러니까 한
언제쯤 들어와라 하면 칠십오 할 때
아, 그때 한번 잠깐 가르쳐.
이제 칠십오 정도 그냥 백 미터 할 적에 메인 들어 이제 그쯤에 들어와
아, 오케이.
그쯤에 들어와서 대기하고 있을게요.
가지고 한 수영 좀 이렇게 대충 대충 좀 하다가 애들한테 야 칠십오 야 이거 하면 나머지 운동 안 하고 너희들
네. 둘이 가서.
그냥 가르쳐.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면 좋아하지 지들도.
어, 좀 지도지. 어. 그러니까.
어? 어, 어.
음, 그쵸. 그 친구들하고 촬영하고 그다음 공개한 다음에 선생님들한테 가면 인사 아이들한테 같이 하고 뭐 시합 몇 번 하고 그리고 릴레이 한 다음에 옷 갈아입고 나와서 이제
그렇게 그렇게 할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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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애들 지금 회의 촬영해야 되나?
일단 가자마자.
어, 네, 이제 이 정도면 됐어요. 선생님 스케줄에.
어, 이제 애들.
안녕.
이거 혹시 본 적 있어요? 유튜브 YS SWIM 본 적 있어요? 아직 없죠.
네?
아직 없죠. YS SWIM 본 적 있어요? 유튜브?
오는 길에 봤어요. 저 방금 구독했어요.
네? 아, 정말요?
오는 길에 봤어요.
아, 구독해주세요.
네.
네. 대회 나가신다고 그러.
사실 저는 본업이 스포츠 유튜버도 아니고 여러분들과 수영에 관한 소통을 하면서 수영이 얼마나 즐겁고 매력적인 운동인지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요. 촬영하면서 저도 즐겁고 보시는 분들도 수영을 통해 많은 걸 경험하고 즐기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수영에 관한 여러 컨텐츠를 촬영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주작까지 하면서 몰카 촬영을 하지는 않아요. 물론 제 어깨가 수영선수의 어깨다 하는 부분은 저도 제 어깨가 넓은 건 인정합니다. 원한다고 쉽게 가질 수 있는 어깨는 아니죠. 그렇지만 실제로 말 안 하고 보면 선수들과 다르게 근육도 다 빠지고 살도 쪘기 때문에 그냥 덩치 좋은 사람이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 주작이다 아니다를 떠나서 나도 수영해볼까? 이런 생각으로 봐주신다면 정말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도 많은 관심을 받은 영상이다 보니 몰카 영상을 통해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요. 그런 분들도 영상을 통해 수영의 매력에 빠지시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전 국민이 수영하는 그날까지 수영 어렵지 않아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